10년 전 사학비리로 퇴출된 손종국 전 총장 측이 경기대 재단을 장악하게 됐습니다. 비리 전력이 있는 재단의 경우 이사 추천권을 제한한다는 원칙이 있지만 교육부는 경기대 재단의 과거 비리가 경미해서 이 원칙을 적용할 필요가 없다는 입장을 뉴스 K 취재팀에 밝혔습니다. 상지대에 이어 또 원칙이 사문화됐습니다. 교수 채용 대가로 억대의 뇌물을 받고 교비를 횡령한 것이 경미하다는 교육부. 이제 드러내놓고 비리사학재단에 면죄부를 주고 있습니다. 김현주 PD가 단독 보도합니다.
3대 4. 경기대학교 재단이사 7명을 옛 재단 측과 기타로 나눈 비율이었습니다. 10년 전 사학비리로 퇴출된 옛 재단 측이 3명의 이사를 추천해왔고 교수와 교직원이 2명, 그리고 나머지 2명은 교육부가 추천한 인사로 구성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3대 4의 비율이 4대 3으로 바뀌었습니다. 지난 6월 교육부 측 2명의 이사 중 임시이사로 재직하던 1명이 임기 만료로 사퇴했고 지난달 교육부의 사학분쟁조정위원회에서 임시이사 자리를 정이사로 바꾸면서 추천권을 옛 재단에 넘겼습니다.
경기대학교가 지금 정상화하는 것이 정이사로 가는 것이 시기가 적절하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의견을 저희들이 요청해 왔고, 구성원 모두는 지금 현 상황에서 정이사 체제는 시급하지 않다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8월 4분위에서 완전히 무시되고 구재단에게 한 명의 정이사를 줘서 4대3 구재단이 학교를 장악할 수 있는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결정이 비리로 인해서 학교 경영에 명백한 장애를 일으킨 경우 해당 재단 정이사 추천권을 제한한다는 사분위의 정상화 심의 원칙에 배치된다는 지적이 나오지만 교육부는 옛 재단의 과거 비리가 경미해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단순히 이제 뭐 경미한 비리라든지 뭐 이런 걸 다 포함하는 건 아니고요. 비리 중에서도 비리로 인해서 뭐 학교 경영에 이제 중대명백한 장애를 발생하게 하거나, 그다음에 뭐 파렴치범죄, 반인륜 범죄,
네네. 네네. 그러면은 이번에 속하지 않은 이유는 이 비리는 그 정상화 심의 원칙에서 말한 비리가 아니라는 말씀이죠.
그 정도 수준은 아니다라는 거죠.
옛 재단을 대표하는 인물은 손종국 전 총장입니다. 손 전 총장은 10년 전 교수 채용의 대가로 1억 원을 받고 수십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구속됐고 복역 후 실형이 확정됐습니다. 이런 비리를 경미하게 보는 교육부가 경기대를 제2의 상지대로 만들 것이라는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상지대에서는 사학비리의 상징인물인 김문기 씨가 퇴출 20년 만에 최근 상지대 총장으로 복귀하면서 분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경기대 교수와 학생 등으로 구성된 비상대책위는 기자회견을 열고 비리재단 복귀를 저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다른 대학들의 교수와 시민단체 등이 공동대응 입장을 천명했습니다. 또 다음 주 월요일에 열리는 사학분쟁조정위원회에서는 경기대의 옛 재단 측이 추천한 3명의 이사 후보 중 1명이 정이사로 결정될 예정입니다.
경기대학교가 지금 정상화하는 것이 정의사.
국민TV 뉴스 김현주입니다.